어젯밤에도 혹시 5번이나 화장실에 가느라 잠에서 깼습니까? 그리고 오늘 아침 마치 큰 병을 앓고 난 듯 몸이 축 늘어진 상태로 일어나셨나요? 밤마다 잠들려고만 하면 소변이 마려워서 깨어나야 한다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하지만 제가 오늘 밤부터 바로 7시간 내리 잘 수 있고 병원비 한 푼도 들지 않는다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결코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 몇 가지 아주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바로 여러분의 몸이 다시 평온한 잠을 되찾고 야간뇨의 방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30년 이상 노인 건강을 연구해온 의사 김성훈입니다. 저 역시 오랫동안 야간뇨로 잠을 설친 경험이 있습니다. 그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오늘은 쉽고 간단하지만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직접 실천해서 더 이상 야간뇨로 고생하지 않게 된 방법이기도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그것은 단순히 소중한 건강 비법을 놓치지 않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오늘부터 여러분이 스스로 건강과 삶의 즐거움을 되찾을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네다섯 번은 돼야 야간뇨라고 하고 한두 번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몸이 늙어가니 당연한 일이라고 여기죠. 그런데 과연 나이가 들면 밤에 화장실에 가는 것을 당연히 받아들여야 할까요? 야간뇨는 단순히 불편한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복적으로 수면이 끊기면 단순한 피곤함을 넘어서 보이지 않게 오래가는 심각한 여파를 남깁니다. 우리 몸은 깊은 잠을 통해 기억을 회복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세포 하나하나가 회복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런데 잠이 끊기고 이어 붙여지다 보면 기억력이 서서히 떨어져 어제 먹은 것이나 약속했던 일이 점점 기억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기억력 저하만 문제가 아닙니다. 수면 부족이 계속되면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예전 같으면 재채기 몇 번이면 끝날 감기가 이제는 일주일 넘게 갑니다. 쉽게 감기에 걸리고 자잘한 통증이 잦아집니다. 더 무서운 건 연구에 따르면 야간뇨 환자는 우울증 위험이 2배나 높습니다. 밤에 제대로 자지 못하면 낮에는 당연히 무기력해지고 어떤 일에도 흥미를 잃으며 점점 무관심과 권태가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큰 위험이 있습니다. 바로 한밤중에 반쯤 깬 상태로 침대에서 일어나 걸을 때 생기는 사고입니다. 매끄러운 장판이나 온돌 바닥에서 한번 미끄러지거나 걸려 넘어지는 순간 고관절 골절이나 척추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는 단 한 번의 낙상이 인생의 나머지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몇 달씩 병원 신세를 져야 하거나 평생 보행 보조기에 의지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며 아예 완전히 회복하지 못해 자녀들에게 짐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에 그치지 않습니다. 수술, 약값, 재활치료 등으로 드는 의료비는 수천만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통계에 따르면 고관절 골절 후 1년 내 사망률이 경고할 만큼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한 번의 야간뇨가 낙상으로 이어지면 그 자체가 인생의 비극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인은 이런 위험에 더 취약합니다. 전통적인 온돌 바닥은 미끄럽고 실내에서도 슬리퍼를 신는 습관 때문에 밤에 더 쉽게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밤에 화장실에 가는 것처럼 사소해 보이는 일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까요? 그 답은 바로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 안에서 깊숙이 일어나는 변화에 있습니다. 젊을 때 우리의 몸은 마치 똑똑한 수도꼭지와 같습니다. 밤이 되면 그 수도꼭지가 자동으로 잠기면서 신장이 소변 생성을 줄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수도꼭지는 점점 헐거워집니다. 수도꼭지를 잠가주는 항이뇨 호르몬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소변은 계속 만들어지고 결국 일어나야만 합니다. 게다가 방광도 노화됩니다. 젊을 때는 부드럽고 풍선처럼 잘 늘어나 많은 소변을 저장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딱딱하고 작아집니다. 그래서 소변이 조금만 차도 곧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남성에게는 또 다른 골칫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전립선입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마치 도넛이 부풀어 구멍이 좁아진 것처럼 소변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고 늘 조금씩 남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변이 조금만 새로 차도 방광이 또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여성의 경우는 사정이 다릅니다. 여러 차례 출산을 거치면서 골반저근이 약해지고 방광을 지탱해주던 힘이 약해져 쉽게 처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과민성 방광이 생겨 아직 소변이 차지 않았는데도 자꾸 신호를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몸속 기관의 변화만이 원인은 아닙니다. 일상생활 습관도 한몫합니다. 한국에서는 저녁에 국이나 찌개를 많이 먹고 소주나 맥주를 마시며 잠들기 전에 수분 많은 과일을 후식으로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밤에 소변량을 늘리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신장도 약해집니다. 낮 동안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 다리에 물이 고이는데 밤에 누우면 이 수분이 다시 몸으로 올라와 소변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낮에 다리가 붓고 밤에는 자주 깨어나는 것입니다. 즉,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호르몬 감소, 방광노화, 전립선이나 골반저근 문제, 식습관, 그리고 신장의 약화까지 여러 요인이 겹쳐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이를 일찍 알아차리지 못하면 이 악순환은 매일 밤 조금씩 우리의 건강을 갉아먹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자연스럽게 야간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다 기억하지 못할까 걱정된다면 노트를 준비해 기록해 두셔도 좋습니다. 먼저 우리가 매일 무엇을 먹고 마시느냐가 오늘 밤 깊이 잘 수 있을지 아니면 여러 번 일어나야 할지를 크게 좌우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음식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어떤 음식은 방광을 과도하게 자극하는 적이 되지만 어떤 음식은 전립선을 보호하고 골반저근을 지탱하며 요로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맹이 됩니다. 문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 차이를 잘 알지 못하고 오히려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식습관을 계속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우선 피해야 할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커피, 진한 차, 술과 맥주, 이 모든 것은 이뇨작용을 해서 밤에 소변이 더 많이 생성되도록 만듭니다. 단지 화장실을 자주 가게 할 뿐만 아니라 잠을 얕게 만들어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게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식사 때마다 국이나 찌개를 먹는 습관이 있는데 소화에는 좋지만 저녁에는 큰 문제가 됩니다. 겉보기에 단순한 국 한 그릇이 사실은 큰 물컵보다 많은 수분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짠 음식은 몸에 수분을 더 머금게 하여 밤에 신장이 그것을 배출하느라 또다시 잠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피해야 할 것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잘 활용하면 야간뇨를 점점 줄여주는 매우 유익한 음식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박씨입니다. 이것은 꽤 많이 연구된 자연치료제 중 하나입니다. 호박씨에는 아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특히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요도를 눌러 소변이 잘 배출되지 못하고 방광에 남게 되는데 호박씨를 꾸준히 먹으면 이러한 현상을 줄여주어 야간의 소변 신호가 줄어듭니다. 먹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볶아서 하루 간식처럼 한 줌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단, 호박씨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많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낮이며 아침 식사 후나 오후에 짭짤하고 기름진 간식 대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 많이 먹으면 씨앗 속 천연 기름 때문에 더부룩해져 잠에 방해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호박씨 오일을 요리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오일은 고소한 맛이 있어 샐러드에 뿌리거나 삶은 채소 위에 얹으면 잘 어울립니다. 다만 고온에서 볶거나 튀기는 데 쓰면 영양소가 파괴되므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점심이나 저녁에 작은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면 전립선 건강에 충분한 도움을 줍니다. 68세 김동수 씨는 남성 갱년기 이후 아침 식사 후 꾸준히 호박씨를 먹었습니다. 그 덕분에 야간뇨가 잘 조절되었고 전반적인 건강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콩과 콩으로 만든 음식들, 예를 들어 두부와 두유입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유사합니다. 폐경 이후 여성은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 방광과 골반저근이 약해지면서 야간뇨나 요실금이 생기기 쉽습니다. 콩을 섭취하면 어느 정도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방광 기능을 개선하며 소변 횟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부는 주식으로 먹을 수 있고 두유는 아침에 우유 대신 마시면 속이 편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70세 박미자 씨는 두부와 두유를 자주 섭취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밤에 여러 번 깨던 증상이 뚜렷이 줄어들어 한결 가볍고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블루베리입니다. 이 과일은 요로 감염 예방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블루베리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있어 세균이 방광벽에 달라붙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방광이 건강하고 염증이 없으면 거짓 소변 신호가 크게 줄어듭니다. 게다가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면역력을 강화해 노인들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블루베리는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아침 식사 후 가볍게 후식처럼 생과일로 먹거나 요거트와 함께 갈아 스무디로 마시면 장 건강에도 좋은 유익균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신선한 블루베리가 없으면 무가당 블루베리 주스도 좋은 대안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아침이나 점심에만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녁에 블루베리 주스를 많이 마시면 수분이 몸에 쌓여 결국 밤에 화장실에 가야 하므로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작은 주의사항 하나는 블루베리가 약간 신맛이 있기 때문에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요거트와 함께 먹거나 식후에 먹어 불편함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시중에 블루베리 주스는 설탕이 첨가된 경우가 많은데 이는 심장 건강과 혈압에 좋지 않으므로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거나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72세 이선희 씨는 요로 감염이 자주 재발했는데 아침에 블루베리를 추가한 후 거짓 소변 신호가 줄고 밤잠이 깊어졌습니다. 이 세 가지 특별한 음식 외에도 저는 채소 위주의 식단을 유지할 것을 권합니다. 섬유질은 소화에 좋을 뿐 아니라 체내 수분 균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녁에는 소금 섭취를 줄이고 짜게 먹는 습관을 피해야 합니다. 짠 음식은 체내 수분을 더 머금게 해서 밤에 신장이 그것을 배출하느라 잠을 깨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작은 비법은 저녁을 너무 배부르게 먹지 말고 소량으로 나누어 가볍게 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잠들기 전 체내에서 과도한 수분을 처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식습관을 조금만 바꾸고 생활을 약간 조정하면 밤에 깨는 횟수가 점점 줄어드는 것을 스스로 놀랍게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식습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저녁 시간에 지켜야 할 몇 가지 습관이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활용하면 아침까지 한숨에 잘 수 있는 황금 열쇠가 됩니다. 지금부터 그 5가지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물 마시는 규칙입니다. 낮에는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충분히 마셔서 몸이 부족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오후 6시 이후에는 섭취량을 철저히 줄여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면 놀랍니다. 물이 몸에 좋다면서요? 왜 줄여야 하죠?
맞습니다. 물은 매우 중요하지만 시간을 잘못 맞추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는 주범이 됩니다. 저녁 식사 후에 국 한 그릇, 맥주 한 잔, 심지어 수분이 많은 과일 몇 조각조차도 한밤중에 침대를 벗어나게 만드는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에도 처음에는 믿지 않다가 저녁 국과 수박 후식을 끊자 야간뇨 횟수가 뚜렷이 줄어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국은 낮에 먹고 물은 아침과 점심에 충분히 마시며 오후 6시 이후에는 약을 먹을 만큼만 최소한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가장 단순하면서도 야간뇨를 다스리는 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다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입니다. 바로 저녁에 다리를 높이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발과 종아리에 물이 작은 저수지처럼 고입니다. 그러다 누우면 이 물이 다시 몸으로 올라와 소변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녁에 물을 줄였는데도 여전히 야간뇨가 생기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저녁 식사 후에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20, 30분 정도 올려두는 것입니다. 소파에 누워 의자에 다리를 올리거나 침대에 누워 베개 몇 개를 다리 밑에 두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이 미리 혈액순환으로 돌아와 신장이 잠들기 전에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제 환자 중 75세 이영호 씨는 과거에 매일 밤 3번씩 일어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TV를 보면서 다리를 올리는 습관을 들인 뒤로 횟수가 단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특히 다리가 잘 붓거나 심장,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당연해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자기 전에 화장실에 가는 것입니다. 비록 소변이 마렵지 않아도 꼭 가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장거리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항상 화장실에 들러 안심하지 않습니까? 잠도 마찬가지입니다. 7시간의 긴 여정을 시작하는 것이니 탱크를 비우는 것은 필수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저에게 말합니다. 안 마려운데 왜 가야 하나요? 그러나 결국 한두 시간 뒤에 화장실 때문에 깹니다. 방광에 조금 남아있던 소변이 밤새 새로 생성된 소변과 합쳐져 금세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잠이 끊어집니다. 따라서 느낌이 있든 없든 자기 전 화장실은 반드시 가는 습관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특히 남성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방광이 완전히 비워졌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불을 끄고 조용한 공간에서 잠을 준비하십시오. 네 번째 습관은 거의 모든 사람이 손에 쥐고 있는 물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휴대폰입니다. 여러분은 잠들기 전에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보는 습관이 있습니까? 아마 대부분 고개를 끄덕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야간뇨를 더 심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뇌가 아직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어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뇌가 깨어나면 몸은 각성 상태를 유지하고 소변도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왜 휴대폰을 오래 볼수록 밤에 화장실에 더 자주 가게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휴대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고 불을 끄고 뇌에 이제 쉴 시간이라는 신호를 주어야 합니다. 작은 변화이지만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습관은 우리가 밤에 우연히 깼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만 뜨면 곧바로 화장실에 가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소변이 마렵다는 느낌이 반드시 방광이 가득 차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얕아지고 작은 소리나 불빛에도 쉽게 깰 수 있습니다. 그 어중간한 상태가 때로는 잘못해서 소변 신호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만약 곧바로 화장실에 간다면 몸은 잘못 학습하여 깨면 곧바로 소변을 본다라는 습관을 굳히게 되고 야간뇨의 악순환은 더 강화됩니다. 대신 이렇게 자문해 보십시오. 방광이 정말 가득 찼는가? 이 불편함이 정말 참을 수 없을 정도인가? 만약 조금 불편한 정도라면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하며 그대로 누워 계십시오. 이 습관을 훈련하면 몸은 점차 조절하여 밤에 소변 생산을 줄이고 진짜 소변과 가짜 소변을 명확히 구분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몸은 매우 똑똑해서 올바르게 훈련하면 반드시 스스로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적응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몇 주 후에는 야간뇨 횟수가 뚜렷하게 줄고 어떤 분들은 젊었을 때처럼 다시 7시간을 내리 잘 수 있었다고 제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식단 조절과 5가지 황금 습관 외에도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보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고 비용도 들지 않으면서 마치 한 겹 더 보호막을 씌운 듯이 밤의 숙면을 지켜줍니다. 먼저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것은 남녀노소 누구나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것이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단순하지만 야간뇨를 조절하는 데 매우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우리의 골반 아래에는 마치 그물을 치듯 방광, 여성의 경우 자궁, 남성의 경우 전립선을 받쳐주는 근육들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이 그물이 탄탄하게 잡아주어 방광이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골반저근이 약해지고 그물이 느슨해지면서 방광이 쉽게 자극을 받아 소변이 조금만 차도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것이 많은 중년과 노인들이 밤마다 자주 깨는 이유입니다. 다행히도 이 근육을 다시 단련시켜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을 보다 중간에 멈추려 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골반 부위 근육이 조여집니다. 이 상태를 3, 5초간 유지한 뒤 완전히 힘을 풉니다. 이것이 한 번의 운동입니다.
효과를 보려면 한 번에 15회 반복하고 하루에 2도 3세트를 유지하면 됩니다. 하루 총 11, 5분이면 충분하지만 효과는 하루 종일 지속되고 특히 밤에 뚜렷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운동은 공간이나 도구가 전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TV를 보면서 침대에 누워 쉴 때, 심지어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지만 몸은 확실히 그 이익을 누리게 됩니다. 다만 케겔 운동이 진짜 효과를 내려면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복부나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잘못된 방식이 됩니다. 반드시 골반 근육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십시오. 근육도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한 세트당 6회 정도로 시작하고 차츰 늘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소변을 보는 도중에 케겔을 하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느끼기 위해 그렇게 하지만 오래 지속하면 방광 기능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만약 매일 꾸준히 연습한다면 약 4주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소변 조절력이 좋아지고 밤에 깨는 횟수가 줄며 일상 속 자신감까지 회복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저녁 시간의 가벼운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후에는 가만히 앉아 TV를 보거나 휴대폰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면 혈액이 다리로 몰려 부종과 야간뇨를 악화시키고 숙면도 방해받습니다. 대신 집안을 천천히 20분 정도 산책하거나 가벼운 요가 동작을 해보십시오. 아기 자세, 고양이소 자세, 혹은 단순한 허리 스트레칭만으로도 몸이 이완되고 방광 압력이 줄어들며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나이가 많다고 운동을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렇게 적당한 운동이야말로 몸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야간뇨를 더 잘 다스리게 하는 천연약입니다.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수면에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뇌가 긴장 상태에 있으면 교감신경이 활발히 작동하여 방광이 더욱 예민해지고 소변이 조금만 차도 마려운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이 많을수록 야간뇨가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들기 전 마음을 이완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몇 분간 명상을 하거나 단순히 깊게 호흡하는 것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들이마신 뒤 2초간 멈추고 입으로 서서히 내쉬는 과정을 5, 10회 반복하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이 차분해져 수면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사소해 보이지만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온돌 바닥이 흔하지만 겨울철에는 몸이 쉽게 차가워집니다. 그런데 추위는 방광을 직접 자극하여 수축을 더 많이 일으키고 소변이 자꾸 마려운 느낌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녁에는 몸을 충분히 따뜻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아랫배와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얇은 양말 한 켤레, 적당히 따뜻한 담요 하나만으로도 밤에 거짓 소변 신호를 막을 수 있습니다. 추위가 무심코 수면을 빼앗아가는 범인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경기도에 사는 74세 최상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는 매일 밤 4번이나 화장실에 가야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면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고통스러워졌습니다. 잠이 계속 쪼개지면서 늘 피곤했고 낮에는 무기력해 기억력도 떨어졌습니다. 늘 짜증이 나서 손주들에게도 화를 내고 가족 활동에 참여할 에너지도 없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밤에 화장실 갈 때 혹시 넘어질까 걱정돼 함께 깨어있곤 했습니다. 진료 후 저는 최 씨에게 방금 말씀드린 간단한 방법들을 실천하도록 안내했습니다. 먼저 물 마시는 습관을 바꿨습니다. 낮에는 충분히 마시되 오후 6시 이후로는 거의 끊고 저녁 국도 아예 먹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TV를 볼 때 다리를 20분간 심장보다 높게 올려두어 다리에 고인 수분을 줄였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소변이 마렵지 않아도 반드시 화장실에 가서 방광을 비우도록 했습니다. 무엇보다 침대에서 휴대폰을 보던 습관을 끊고 대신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불을 끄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최 씨는 또 매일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저녁 식사 후에는 가볍게 산책을 했습니다. 여기에 볶은 호박씨를 간식으로 먹고 아침에는 두유를 마시며 낮에는 생블루베리를 섭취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이 조금 넘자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밤마다 4번 일어나던 것이 2번으로, 그 다음엔 1번으로 줄더니 이제는 어떤 날은 컵 시간을 내리 자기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정신이 상쾌하고 아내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거나 손주와 놀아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를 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은 최소 10년은 젊어진 기분입니다. 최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습관만 꾸준히 지켜도 야간뇨는 충분히 조절할 수 있으며 더 충만한 삶을 되찾을 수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습관과 보조 방법들이 야간뇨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지만 어떤 경우에는 증상이 심해지고 다른 증상이 동반될 때 절대로 미루지 말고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야간뇨가 단순히 노화로 인한 불편함이 아니라 위험한 잠재 질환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밤에 4번 이상 깨서 화장실에 가야 하고 이런 상태가 일주일에 나흘 이상 계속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정상적인 일이 아닙니다. 수면이 반복적으로 쪼개지면 단순히 몸이 피로해지는 것을 넘어서 비뇨기계나 다른 장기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낮 동안에 소변을 참기 힘들거나 조절이 안 되거나 소변을 볼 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요로 감염, 과민성 방광 또는 남성의 경우 전립선 비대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신호는 부종입니다. 아침에 발이나 발목, 손, 얼굴이 평소보다 붓는다면 이는 심장이나 신장 질환과 관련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체내 수분이 제대로 처리되지 못해 야간뇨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방광의 문제가 아니라 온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병원에 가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현대의학은 이미 야간뇨의 원인을 안전하고 명확하게 찾는 절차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의사가 권하는 것은 배뇨 일지를 쓰는 것입니다. 다소 번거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간단합니다. 낮과 밤의 배뇨 횟수, 소변량, 식습관을 기록하면 됩니다. 이 일지는 의사가 방광의 전반적인 상태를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보통 초음파 검사입니다. 통증이 없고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전립선과 방광을 확인하고 잔뇨 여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립선 비대나 과민성 방광 같은 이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것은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입니다. 이 검사들은 신장 기능을 확인하고 심혈관 상태를 평가하며 소변 횟수를 늘릴 수 있는 당뇨병의 위험을 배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단순한 검사 결과만으로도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근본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특정 질환이 발견되면 현대의학에는 효과적인 치료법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광 활동을 조절하는 약, 전립선 비대를 줄이는 약, 호르몬 조절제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조기 개입을 하면 치료가 훨씬 단순해지고 병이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야간뇨를 사소한 문제로 여기지 말고 늦기 전에 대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시겠지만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수면을 방해하고 기억력을 저하시켜 면역력을 약화시키며 심지어 위험한 낙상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야간뇨를 충분히 조절하고 없앨 수 있습니다. 복잡하거나 비싼 방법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다시 온전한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도 해냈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밤마다 여러 번 깨어나야 했고 아침에는 늘 피곤해 하루를 즐길 기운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황금 습관들을 적용하고 물 섭취를 조절하며 올바른 식습관을 지키고 케겔 운동을 하고 다리를 높게 올리고 무엇보다도 한밤중에 깼을 때 대처하는 방식을 바꾸면서 제 수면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6시간에서 7시간까지 내리 잘 수 있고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을 때의 기분은 정말로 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은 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미 시도했고 모두 뚜렷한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들 역시 한때는 나이가 들면 여러 번 깨는 것을 당연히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다시 에너지로 가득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밤의 작은 실천이 앞으로 수년간의 숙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만약 이 나눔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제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또한 구독을 눌러 우리 나이에 꼭 필요한 다른 건강 비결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밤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오후 6시 이후 물을 끊는 것일까요? 아니면 소파에 앉아 케겔 운동을 시도하는 것일까요? 작은 댓글 하나가 여러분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이들에게 큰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더 건강하고 더 잘 자고 더 즐겁게 사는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